26년 7월 한국은 또 숨막히게 덥겠지? 그래서 난 이번엔 시원한 노르웨이랑 페로제도로 한 달 살기 떠날 생각이야. 이 두 나라 그냥 풍경 좋아요 정도가 아니라 인생이 확 시원해지는 여행이거든. 먼저 노르웨이 필수 5대 피오르드. 피오르드 왕국답게 볼 곳은 많거든. 근데 딱 이 다섯 개는 무조건이야. 리세, 하르당에르, 송네, 노르, 그리고 게이랑에르 피오르드. 여긴 진짜 압도적이야. 피오르드 왔다면 해야 하는 3대 트레킹. 아찔하다가도 풍경 보면 숨이 딱 멎는 그 느낌. 프레케스톨렌, 쉐락볼튼, 트롤통가. 이 세 코스는 진짜 빼면 안 돼. 살기 좋은 도시까지 깔끔하게 챙기기. 노르웨이에서 살기 좋다고 손꼽히는 도시들. 오슬로, 스타방에르, 베르겐, 올레순드, 트롬쇠. 각 도시마다 분위기가 완전 달라. 노르웨이의 전설 같은 18 드라이브 코스. 노르웨이는 운전하는 길 자체가 관광이야. National Tourist Route 중에서도 골든 투르 같은 핵심 코스는 꼭 달려봐야 해. 도로 따라 쏟아지는 폭포와 빙하들. 가다가 옆에서 폭포가 터지고 조금만 더 가면 빙하가 눈앞에 나타나. 노르웨이는 그냥 이동하는 것조차 여행이야. 그리고 어떻게 다 하냐고? 방법은 간단해. 5대 피오르드 주변에 있는 도시들에 숙박하면서 주변 명소랑 트레킹 코스들을 하루하루 돌아보면 돼. 이 모든 여행 루트 세계로 도보여행 채널에서 차례대로 알려줄게. 26년 여름 진짜 제대로 시원하게 보내볼래?